사실 우리 자본시장이 매우 디스카운트돼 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부인하지 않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원인을 제거하고 이 자본시장을 정상화하는 것이, 제대로 평가받게 하는 것이 국부를 늘리는 길이기도 하고 또 우리 국민들께 투자의 기회를 드리는 매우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주가 조작을 통해 얻은 범죄 수익은 확실하게 환수하며 또 이 주가 조작을 시도할 경제적 유인을 없애는 한편 이에 가담하는 자는 우리 증권시장, 더 나아가 금융시장에서 퇴출시킨다는 각오를 가지고 이 문제를 다뤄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좀 듣기 불편한 퇴행적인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분이 많이 떨어진 거지 뭐 저희가 많이 올라갔다고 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 엠지세대의 목소리가 중요하다는 말을 자주 하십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 지지위 씨 말씀하신 것 중에 이게 정말, 정말 안타까운 얘기죠. 이거 말해봤자 뭐 바뀌냐, 응? 뭐 이런다고 뭐 세상이 바뀌겠냐. 이 뭐 정말 좌절, 절망의 최 그 극단인 것 같은데 우리가 그러지 않다는 걸 한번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우리 희망찬 새해는 다 같이 또 우리가 뛰면서 건강하고 또 여러분들께 좀 좋은 기사를 더 많이 쓸 수 있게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영업을 계속 해나가는데 필요한 자금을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임대료와 공과금의 오십 퍼센트는 정부 재정으로 대신 변제를 하고 오십 퍼센트만 받, 받게끔 하는 한국형
반값 임대료 프로젝트.
반값 임대료, 네. 임대료 프로젝트인데 이게